자, 주일학교 친구 여러분, 자, 우리 인사해볼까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유은총 사랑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하나님 좋았어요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좋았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좋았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처음부터 해볼까요? 하나님 좋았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좋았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처음부터 찬양해볼까요? 하나님 좋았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좋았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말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오늘 주일학교를 기다리고 설레는 마음으로 왔나요? 그런 대답이 아니야. 네, 맞아요. 그쵸? 네, 오늘 우리가 설레는 마음으로 왔다는 걸 하나님께 예쁘게 보여드렸으면 좋겠어요. 자, 볼수록 아름다운 이 세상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저 푸른 하늘 하나님 펼치신 도화지에 흰 구름 그리시고 해와 달 붙여주시니 저 넓은 대지 하나님 펼치신 도화지에 산과 들 그리시고 꽃나무 붙여주시니 볼수록 아름다운 이 세상, 온 세상 창조하신 주 찬양해. 볼수록 아름다운 이 세상, 하나님 참 위대하신 주. 우리 처음부터 찬양해볼까요? 저 푸른 하늘 하나님 펼치신 도화지에 흰 구름 그리시고 해와 달 붙여주시니, 저 넓은 대지 하나님 펼치신 도화지에 산과 들 그리시고 꽃나무 붙여주시니, 볼수록 아름다운 이 세상, 온 세상 창조하신 주 찬양해. 볼수록 아름다운 이 세상, 하나님 참 위대하신 주. 볼수록 아름다운 이 세상, 온 세상 창조하신 주 찬양해. 볼수록 아름다운 이 세상, 하나님 참 위대하신 주. 아멘. 이렇게 볼수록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위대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대요. 네, 우리 다 같이 내 전부 찬양하시겠습니다. 처음 배우는 곡이지만 그래도 따라해봐요. 하늘과 땅만큼 넓은 바다만큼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그 사랑 나의 전부가 되고 내 전부를 주께 기쁘게 드려요. 우리 처음부터 찬양해볼까요? 하늘과 땅만큼 넓은 바다만큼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그 사랑 나의 전부가 되고 내 전부를 주께 기쁘게 드리고.
그 사랑 나의 전부가 되고 내 전부를 주께 기쁘게 드려요. 아멘. 우리 묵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다 같이 나는 믿음의 사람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는 믿음의 사람, 우리 함께 떠나요. 특별한 믿음의 여행을 하나님 의지하며 출발 준비, 하나님 함께하리. 다 함께 출발. 하나님 크신 약속 믿고 가는 길, 하나님 크신 능력 우릴 인도해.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몰라도 순종할 때 인도하시네.
처음부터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는 믿음의 사람,
나는 믿음의 사람, 우리 함께 떠나요. 특별한 믿음의 여행을 하나님 의지하며 출발 준비, 하나님 함께하리. 다 함께 출발. 하나님 크신 약속 믿고 가는 길, 하나님 크신 능력 우릴 인도해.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몰라도 순종할 때 인도하시네.
네, 신강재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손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에게 오늘 주일학교 선생님들과 아이들 이렇게 예배 나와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배 드리는 저희 선생님들과 아이들 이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언제나 이 예배 <clears throat> 가운데서도 <clears throat> 아이들이 주님을 만나고 더욱더 주님의 은혜를 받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밖에는 춥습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도 아이들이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배 congratulation 연습을 합니다. 그 아이들이 연습을 잘 하여서 오늘 24일 예수님 탄생을 축하하면서 그 아이들이 예수님을 한 번 더 생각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기도드렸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0장 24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4절 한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4절, 10장 24절입니다. 찾았어요? 그런데 10장 24절 하에 찾았어요? 한 절이니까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한 번 더 읽을게요. 여러분들 목소리가 안 들려요. 저 안 읽을 거예요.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시작. 아멘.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그것을 안 보여주려고 했는데 다 보여줬네. 자, 우리 인사해봅시다. 사랑합니다. 깜짝 놀랐네. 애들이 5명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6명이 돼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다은 선생님이 애들처럼 옆에 앉았어. 어휴. 자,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하연아, 이제 열 안 나? 왜 갑자기 예방접종을 2개나 맞았어? 응. 예방접종은, 독감 예방은 맞으면 약간 열날 수도 있어요. 그게 이렇게 세균을 넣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힘들 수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괜찮지? 응. 자, 이 노래 알아요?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버리는 것, 버리는 것. 이거 알아요? 해보자. 사랑은 참으로 어딨어, 어딨어. 자, 여기 해보자. 잘 받아요. 선생님이, 전사님이 사랑을 버릴게. 자, 같이 해야 돼. 같이 안 한 친구에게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어. 자, 해보자. 시작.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거. 은총이 받아야지. 자, 버리는 거. 오. 버리는 거. 우와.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더 가지지 않는 것. 이 찬양 있어요. 이 찬양이 사랑은 참으로 버려야 돼. 버리는 거 뭐냐면 에이, 쓰레기통에 들어가라. 푹. 이거 아니에요. 왜 그래야 되냐면 전사님이 어떤 한 친구 이야기를 해줄게. 1800년대 사람인 것 같아. 미국에 어떤 한 소년이 있었어요. 그 소년의 이름은 요한이었어. 그 소년에게 형이 있었어요. 8살 먹은 소년이었는데 그 위에 형이 있었어요. 요셉이었어. 형의 이름은. 자, 어느 날 형이랑 요한이 같이 막 들에서 놀다가 목이 말랐어요. 형도 목이 말랐어요. 집에 가서 엄마한테 물 달라고 해야 되겠다. 엄마! 막 집에 쫓아갔어요. 쫓아가서 난 목말라요. 물 좀 주세요. 내가 형아보다 먼저 가서 먹어야지. 막 갔어요. 엄마가 아, 목이 말랐구나. 그래, 물을 줄게. 물을 뚝 떠가지고 자, 요셉이부터 먹어라. 오? 내가 먼저 얘기했는데 엄마가 형아한테 물을 줬어요. 자, 요한이 너도 이거 먹어라. 싫어요. 안 먹을 거예요. 엄마는 내가 먼저 왔는데 왜 형한테 먼저 줘요? 이야기를 했어요. 영광이 뭐 당연히 형한테 먼저 줘야 돼? 근데 엄마가 찬물도 위아래가 있다고 우리 영광이가 얘기했어요. 오, 왜 이렇게 똑똑해? 맞아요. 찬물도 위아래가 있어. 그럼 엄마가 그래 그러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요한이가 또 나가서 막 놀다가 5분 뒤에 목이 너무 말랐어. 엄마 물 좀 주세요. 너 아까 줬잖니? 엄마 제가 잘못했어요. 물 다시 주세요. 그래? 자, 엄마는 너가 알았으면 좋겠어. 뭐든지 뭐래도 형아가 온 때는 윗사람을 먼저 섬겨줄 줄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사랑은 나눠줄 수 있어야 돼. 그리고 내가 사랑하면 갖는 게 사랑이 아니야. 버릴 수도 있어야 돼. 엄마는 우리 요한이가 그거 잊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요한이 마음속에 생각을 했어. 내가 이제는 엄마가 말한 대로 사랑은 나누고 버리는 거라고 알았어. 그리고 섬겨주는 거 알겠어. 그렇게 하고서 요한이가 생각을 하는데 어느 날 밖에서 노는데 옆집에 자기 또래 친구가 있어요. 남자친구가. 그래서 야, 나 우리 엄마가 오늘 아침에 맛있는 빵을 직접 만들어서 싸줘서 도시락을 싸가지고 왔거든? 너도 도시락 가져왔네. 응. 와, 오늘 아침에 만든 빵이라 너무 맛있겠다. 나 이거 먹어야지. 딱 열어서 말랑말랑한 하얀 빵을 싹 드는데 자기 옆에 친구를 보니까 빵이 약간 칙칙하고 말랑말랑한 하얀색이 아니라 딱딱하고 칙칙한 거야. 이렇게 보고 얘기했어요. 너네 집은 이 빵 먹어? 그러니까는 우리 집은 가난해서 말랑한 빵을 먹을 수가 없어. 그래서 이렇게 우리 집에서 만든 빵은 이래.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 요한이 마음속에 응? 하, 생각이 났어요. 우와, 나 그 빵 한번 먹어보고 싶어. 나랑 바꿔 먹자. 아니야. 그러니까는 아니야. 나는 그 빵이 무슨 맛인지 궁금해. 바꿔 먹자. 그래서 친구랑 자기 빵이랑 바꿔서 먹었어요. 그 친구는 우와, 빵이 너무 맛있다. 얘도 이 빵이 맛있네. 그러면서 요한이는 매일 2년 동안 그 친구와 그 점심에 그 빵을 바꾸어 먹었어요. 자기가 그 친구에게 사랑을 주는 거야. 자기 걸 아낌없이. 조금씩 성장해서 그 옆집 친구가 있잖아. 너 나한테 일부러 나에게 이 좋은 빵 먹이려고 너 이렇게 한 거지. 그러니까는 웃으면서 아니야. 나중에 커서도 그 친구가 요한이에게 너무나 고마운 친구. 나를 정말 나에게 티내지 않게 사랑을 나눠준 고마운 친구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우리도 똑같아. 사랑은 나누어주고 버리는 거예요. 누구에게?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내가 움켜쥐고 있으면 사랑은 잘할 수 없어요.
예수님 안에서 사랑을 내 것을 주는 거야. 이거 너 필요해? 봐도. 나 이거 우리 집에 2개 있는데 이거 하나 너 쓸래? 그냥 줘. 영광이가 아까 말한 것처럼 찬물도 위아래가 있다라는 건 맞아요. 때로는 그 말은 예의를 가르칠 때 쓰는 말이에요. 예의 바르게. 형아가 이렇게 했는데 형아 먼저 아니야 나 먼저 줘요. 이거 예의 없는 모습이지. 그렇기 때문에 형아 먼저 주세요 라고 하는 것도 동생 입장에서는 맞아요. 그리고 또 형님 입장에서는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보면 아니야 너도 목마르지? 너부터 먼저 먹어. 또 사랑을 그렇게 양보해 줄 수 있는 그 마음도 필요한 거거든. 당연히 형님이니까 내가 먼저 먹어야지 넌 늦게 먹어. 이러진 않거든. 예수님 안에서 그런 모습은 바르지 않아. 누구나 다 우리는 형님이건 동생이건 누구나 다 사랑을 양보도 하고 나눠줄 수도 있고 버릴 수도 있어요. 그럴 때 그 사랑은 꽃배기로 자라나요. 점점 점점 성숙돼서 커져요. 우리가 24일 날에 뭐해? 예수님이 오신 날을 기념하면서 우리의 사랑을 예수님께 드리는 날이잖아요. 그러면서 옆에 있는 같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 기쁨도 나누고 주면서, 그러려면 어떻게 여러분들의 희생도 필요해. 시간을 내서 같이 즐겁게 연습도 하고, 오늘 친구가 아파서 못 왔네? 오늘 친구가 할머니 집 가서 못 왔네? 그러면 내가 더 열심히 연습해서 그 친구 없는 자리를 내가 다음 주에 오면 알려줄 수 있도록 내가 열심히 연습해야지. 똑같은 마음. 그런 마음가짐. 그럴 때 예수님이 이렇게 보실 때, 너희들이 정말 내가 이 땅에 온 날을 정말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서로 돕고 도와가며 준비하고 있구나. 그 마음을 받아야겠다 생각하실 거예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은 사랑을 버릴 수 있죠? 대답을 안 해. 버릴 수 있죠? 유은총 버릴 수 있지? 네, 아멘. 나눌 수 있죠? 네. 은선이도 나눌 수 있지? 귀호를 많이 사랑해줘. 은선아, 알았지? 귀호 형아정에서 같이, 형아 24일 날은 나랑 같이 한번 놀자. 초등학교 우리 교회에 이렇게 와보자. 형아 딱 하면서 툭툭 형아 같이 우리 즐겁게 같이 이렇게 하자. 한마디씩. 때로는 형아가 이렇게 한 마리 은선이 마음에 속상하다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을지라도 사랑해 줄 수 있는 거. 지훈이도 누나 그때 즐겁게 와. 내가 멋진 모습 보여줄게. 누나에게, 네 친누나에게 쑥스러워하지 말고 뚝. 알았죠? 응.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우리 사랑교회 친구들이 주님 안에서 멋지게 사랑을 나누고 버리고 그 사랑을 더 크게 성장시킬 수 있는 우리 주일학교 어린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크게 아멘.
지훈이는 안 주시는 거예요? 있어? 아, 차에서. 아, 왜 따로 지훈이만 안 주시나 했네. 네, 다 같이 동전 하나 부르시면서 저희 헌금하겠습니다. 오늘 헌금위원은 지훈이가 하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주일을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잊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네, 전사님께서 헌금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변현진 선생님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노호성 선생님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그리고 건축헌금도 드렸습니다. 박채희 선생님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김지윤 학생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믿음 안에서 바르고 건강하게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은총이가 되게 하소서. 유은총 어린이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믿음 안에서 바르고 건강하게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영광이가 되게 하세요. 영광 어린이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유영광 유은총 어린이 11조 헌금 드렸습니다. 김하연 어린이 건축헌금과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그리고 김민주 선생님 건축헌금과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제가 건축헌금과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신광재 선생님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안에서 우리 광재 선생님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언제나 그 아들의 눈을 치유하여 주셔서 지금보다 더 주님의 일을 하고 사역함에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 불편하지 않도록 아버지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민지 선생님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민지 선생님 맡겨준 모든 일을 감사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아픈 곳에 치유하여 주셔서 진정으로 수술 없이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주님 안에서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우리 김하연 어린이 하연이와 함께해 주옵시고 하연이가 이 추운 날에 감기나 이런 거 걸리지 않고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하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유영강 유은총 어린이 아버지 하나님, 영광이와 은총이를 지켜주시고 주님 안에서 이 아이들이 바르고 건강하게 그리고 믿음을 알고 키워나가는 서로가 서로를 도와줄 수 있는 믿음의 형제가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부모님으로부터 이렇게 11조를 드리는 것을 배워가는 이 두 형제가 그 마음을 닮아서 커서는 더 자신의 소중함을 아낌없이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믿음의 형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김지훈 어린이 아버지 하나님, 지훈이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지훈이가 다음 주에는 태권도 시합이 있습니다. 거기 가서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좋아하는 일을 예수님 안에서 잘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고 그보다 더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좋아하는 그러한 우리 지훈이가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노우 선생님 위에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귀한 아들 연말이라 너무 바쁩니다. 직장에서도 많이 바쁘지만 그러나 그 아들에게 언제나 쉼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이 아들이 주님 안에서 정말 모든 것 주님 앞에 맡기며 기도하며 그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가 지켜주시옵소서. 드려진 예물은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백배의 축복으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주일학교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최희 선생님께서 광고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오늘은 예배 후 congratulation 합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도 이제 어쩔 수 없이 못 오는 친구들 말고 이제 올 수 있는 친구들 함께해서 congratulation 토요일에 연습할 거예요. 네. <laughs> 그리고 다음 주 예배 후에 작은 예수의 모임 있습니다. 그리고 성탄절 행사 초대장이 나갈 겁니다. 이제 초대장 가족에게 잘 전달해 주세요. 추운 날씨에 감기로 인해 아프지 않고 자신의 몸 건강을 잘 지키는 주일학교 됩시다. 반팔 입지 말고요. 네. <laughs> 예배 자리를 잘 지키는 주일학교 됩시다. 사랑합니다. 인사를 잘함으로 서로 사랑하는 주일학교 됩시다. 광고 마칩니다.
예, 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은 예수님 안에서 건강해지기 위해 노력하는 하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라는 기도 제목을 놓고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하연이 저희 교회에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주께서 인도하신 하연이가 정말 주님의 믿음 안에 더욱더 건강하게 자라나는 하연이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하연이가 주님 안에 자라날 때 더욱더 기쁘게 자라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항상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하연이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소서. 아버지 건강을 허락하여 주심으로 정말 주님을 믿는데 어려움 겪지 않는 그런 하연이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 예수님 안에서 건강해지기 위해 노력하는 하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라는 기도 제목을 놓고 다 같이 한마음 모아 기도드렸습니다. 아버지 하연이 이렇게 저희 교회에 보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안에서 정말 믿음 안에 자라나고 있는 이 하연이 정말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아버지 믿음 생활 하는데 어려움 겪지 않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안에서 정말 앞으로도 바르게 자라날 수 있는 그런 하연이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지켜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주일학교 예배를 마치겠습니다.